딴딴따단 딴딴따단 딴딴딴딴딴딴딴딴딴딴. 안녕하세요. 금손마미입니다. 오늘은 웨딩드레스하고 턱시도를 접어봤어요. 웨딩드레스는 종이 한 장으로 접고 턱시도는 종이 두 장이 필요합니다. 자, 그럼 예쁘고 멋진 웨딩드레스하고 턱시도를 바로 접어볼게요. 이렇게 반을 접어주세요. 펼쳐서 중심선에 아래 위 접어주세요. 다시 한번 중심에 아래 위를 접어주세요. 모두 펼쳐주세요. 그러면 이 바깥쪽은 이렇게 뒤로 가 있죠? 다시 안으로 들어오고 지금 이 가운데 옆에는 안쪽으로 오므려져 있는데 이 두 개를 뒤로 접어주세요. 그리고 접혀진 선대로 오므려주세요. 다시 한번 이 바깥쪽은 뒤로, 그 다음에는 앞으로, 그 다음에 다시 뒤로 지그재그로 접혀진 거예요. 이제는 중심이 아닌 조금 이렇게 접어주세요. 이 정도 접어주세요. 왜냐면 이 밑에는 치마 부분이 될 거고 이 위에는 상체 부분이 될 거예요. 그리고 다시 이렇게 살짝 접어 올려주세요. 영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뒤로 접어주세요. 이렇게 봤을 때 접혀 있고 뒤에랑 이렇게 겹쳐지게 접혀 있어야 돼요.
위에 손을 잡고 밑에 부분을 펼쳐줄 거예요. 이렇게 펼쳐줄 때는 이 아래 종이가 윗장 말고 맨 마지막 종이가 다 펼쳐질 수 있게 접어서 올려주시면 이게 맨 밑에 종이가 위로 올라갔고, 그래서 위 여기 종이도 위에 올라갈 거예요. 이렇게 그래도 이렇게 해서 접어주세요. 이쪽도 이쪽 손으로는 잡고 허리를 잡아주고 밑에는 이렇게 펼쳐주세요. 이렇게 맨 밑에 종이에서는 이 부분은 끝까지 펼쳐주세요. 그러면서 이 부분까지 접어서 올라가 주세요. 그러면 이 부분이 올라가면서 여기가 봉긋하게 올라갈 거예요. 이렇게 접어주세요. 치마는 다 완성이 됐고요. 이제는 밑에 위에 이렇게 두 겹이 있어요. 안쪽으로도 종이를 이렇게 펼쳐보면 이렇게 한 겹, 두 겹, 세 겹이 되어 있어야 되고요. 중심을 기준으로 이렇게 끝까지 접어주세요. 이쪽도 접어주세요. 그 다음에는 종이를 펼쳐서 이 안쪽에 손을 넣고 지금 접은 선을 반대로 안쪽으로 넣어주세요. 이쪽도 이렇게 손을 넣고 지금 선, 접은 선을 안쪽으로 이렇게 해서 넣어주세요. 꾹 눌러주시고 이 접은 위에 종이를 종이 빼고 이 뒤를 넘겨주세요. 이렇게 해서 뒤로 넘겨주세요. 다시 오른쪽에 또 손을 넣을 수 있는 공간이 있어요. 이렇게 반을 아래로 내려주세요. 위를 이렇게 내려주시면 내렸다 올려주세요. 그리고 이쪽 안쪽에 손을 넣고 지금 밑에 접혀있는 선을 기준으로 이렇게 해서 눌러서 접어주세요. 위에 종이는 이렇게 놔두셔도 되고 이렇게 뒤로 접어도 됩니다. 이쪽 다시 해볼게요. 이렇게 접혀있는 선을 손을 오른쪽에다가 넣고 이쪽을 빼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빼면서 위를 눌러주세요. 이렇게 눌러주세요. 그리고 나서 윗종이도 뒤로 넘겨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리본 모양의 어깨가 됩니다. 뒤를 돌려서 밑에 부분은 이 중심으로 이렇게 올려주세요. 이쪽도 중심에 접어주세요. 그리고 이렇게 접혀있는 부분의 끝쪽에 겹쳐지는 부분을 뒤로 접어줍니다. 그리고 이쪽도 다 접어주세요. 이번에는 이렇게 접을 거예요. 이렇게 접을 거예요. 그랬을 때 밑에는 이렇게 세모 모양이 나와요. 종이가 펼쳐진 거예요. 이쪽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펼쳐지면서 이렇게 접어주세요. 이 부분이 뒤로 돌았을 때 잘록한 허리가 되는 부분이에요. 다시 뒤로 돌려서 지금 접었던 곳에 이쪽 부분을 안쪽으로 접어주세요. 접어주면서 치마의 중간 부분까지 이렇게 접어주시면 됩니다. 이쪽도 마찬가지로 지금 이렇게 튀어나온 부분을 이렇게 접고 치마 밑에까지 쭉 연결시켜서 이렇게 접어주세요. 돌렸을 때 잘록한 허리가 되는 곳이에요. 이렇게 되면 여자 드레스는 완성이 되었습니다. 이번에 접을 것은 남자 턱시도예요. 이 턱시도 안에는 와이셔츠가 들어가 있어요. 지금 풀을 붙여놨네요. 턱시도하고 와이셔츠도 접어보겠습니다. 남자 턱시도는 두 장이 필요합니다. 색종이를 준비해주세요. 뒤집어서 반을 접어주세요. 펼쳐서 중심에 반을 또 접어줍니다. 이렇게 접어주고 이렇게 접어있는 상태에서 이렇게 접어주세요. 이 끝까지 접지 않고 일 센티미터 정도 앞에서 이렇게 접어주세요. 반대쪽도 이 끝에서 여기 일 센티미터 정도 앞에까지 접어주세요. 뒤로 돌려서 반을 접어주세요. 돌려주세요. 이렇게 펼쳐서 지금 접었던 곳에 끝부분을 이만큼 접어줄 거예요. 이렇게 쭉 접어주세요. 여기가 소매가 되는데 이쪽은 이렇게 일직선이 되도록 접어주세요. 이쪽도 이쪽하고 간격 같게 접어주세요. 다시 위에 종이를 내리, 내려주세요. 그리고 펼쳐서 이렇게 양쪽을 접어줄 거예요. 위에는 펼쳐서 영 점 오 센티미터 정도를 이렇게 접어주세요. 그리고 다시 내려주세요. 이쪽도 펼치고 이렇게 접었다. 밑에까지 쭉 내려주세요. 그리고 위에는 다시 접어주세요. 돌아보고 돌아서 밑으로 이렇게 접어주세요. 이 상태에서 뒤로 턱시도 상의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이제는 바지를 접어볼게요. 종이를 뒤집어서 반을 접어주세요. 펼쳐주세요. 중심에 이렇게 반을 접을 건데 똑바로 접지 않고 이 위쪽을 살짝만 내려서 접어주세요. 그러면 이 밑에 쪽은 약간 벌어질 거예요. 이쪽도 이렇게 맞닿게 접어주세요. 그러면 가운데가 벌어져요. 그래서 이 정도에서부터 쭉 가위로 한번 잘라주세요. 그리고 다시 오므려서 이 잘라준 부위하고 이 앞에 있는 종이가 흰, 안에 종이가 안 보이게 이렇게 펼쳐서 접어주세요. 이쪽도 그리고 위에 종이를 내려줍니다. 뒤로 돌려서 이렇게 접어줄 거예요. 그리고 뒤집어 주세요. 바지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전에 접은 윗도리에다가 들어서 바지를 이렇게 껴서 내려주세요. 풀로 붙여주세요. 이렇게 바지 뒤쪽에 풀칠을 해서 끝에까지 올려서 붙여줍니다. 이쪽도 풀 붙여주세요. 이러면 턱시도가 완성이 되었어요. 이제는 와이셔츠를 접어보겠습니다. 와이셔츠 접을 때는 색종이보다 작은 사 등분한 색종이를 준비해주세요. 흰색 와이셔츠로 접을 거라서 바닥으로 갈게요. 이렇게 한번 접어주세요. 네모 접기 한번 하고 펼쳐서 중심에 다시 한번 아래 위 접어주세요. 이렇게 놓고 위에 와이셔츠 카라 부분을 접어줄 거예요. 뒤로 돌려서 살짝만 접어주세요. 앞으로 와서 중심에 이렇게 카라 모양이 나게 접어주세요.
중심에 이 끝이 닿으면서 여기는 여유가 조금 있어야 돼요. 뒤를 돌려서 이렇게 접어줄 거예요. 이쪽으로 이 목 끝선에 접어주세요. 와이셔츠가 다 완성이 되었고요. 여기에 아까 접은 턱시도 안에다가 끼워줄 거예요. 이렇게 되면 턱시도가 완성이 되었어요. 이곳에 리본 타이 하나를 달아줄게요. 여분의 종이에 리본을 그려주세요. 그리고 오려주세요. 이게 끝 가운데가 잘리지 않게 잘 오려주세요. 뒤쪽에 핑크색을 사용할 거예요. 이렇게 리본 하나 달아서 턱시도 완성해주세요. 손수건 넣어놓는 주머니도 하나 오려서 붙여주시면 더 멋스러워요. 한번 만들어 볼까요?
까만색 종이를 이렇게 조금만 잘라서 사용할게요. 그리고 이 윗부분은 흰색이 조금 보이게 접어주세요. 그리고 여기에다가 붙여줄 거예요. 손수건도 한번 오려서 붙여볼까요? 멋진 턱시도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드레스하고 턱시도 한번 만들어 보세요. 꼭 완성하시기를 바랄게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